네, 저는 보통 이렇게 소파에서 잠을 자고 항상 소파에서 일어납니다. 안방이 있는데 잘 안 들어가요. 오늘은 쉬는 날인데 제가 쉬는 날에 어떤 걸 하는지 짧게나마 브이로그로 보여드릴 생각입니다. 딱히 뭐 하는 건 없어요. 저는 이제 강연 갈 준비를 다 마치고 항상 마지막엔 향수를 뿌리는데 제가 향수를 진짜 좋아하는데 그 중에서는 톰포드 오드우드를 제일 좋아합니다. 이렇게 준비를 마치고 저는 이제 매장으로 갈 거예요. 제 옷장. 집에 돌아오면 아마 깜깜해져 있을 거예요. 지하 주차장에 차 가지러 가는 길입니다. 아파트는 좋은 게 주차장에 차 댈 곳이 많아요. 그게 제일 좋은 것 같아. 저의 발입니다. 참 타고 내리기 불편한 차예요. 날씨 너무 좋죠? 항상 출근할 땐 커피. 매장으로 가는 중입니다. 짜자잔, 저희 매장입니다. 저랑 오늘 같이 갈 우리 경화. 출발하기 전 이렇게 꼭 사진을 찍는 것 같아요. 항상 쉬는 날은 월요일 하루인데 항상 월요일마다는 이렇게 꼭 강연을 다닙니다. 그래서 저는 일주일 동안, 아니 주 칠 일 동안 일을 합니다. 제가 오늘 강연할 강연장인데 유닉스 본사예요. 너무 예쁘죠? 저기에 제 사진이 있습니다. 여기는 이제 사람으로 채워질 거예요. 이렇게. 오늘도 너무 감사하게도 많은 선생님들이 찾아와 주셨는데 뭐 별건 없지만 제가 강연한 거 짧게 감상하고 또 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로는 마인드 교육을 진행을 하고, 두 번째로는 이제 마케팅, 세 번째는 이제 제가 알고 있는 남자 머리 디자인에 대해서 시연하는 시간을 가질 거예요.
참 이렇게 처음에는 사람이 한 명, 두 명만 있어도 말하는 게 무서웠는데 이제는 뭔가 의젓하게 하는 모습? 네, 시연하는 시간입니다. 제가 항상 강연 때 말씀드리지만 저는 기술을 가르쳐 드리는 것보다 공유해 드리는 것 같아요. 그리고 항상 강연이 끝나면 너무 감사하게도 이렇게 사진 요청을 많이 해주세요. 그러면 즐거운 마음으로 더 열심히 찍어드립니다. 많이 해주세요. 이렇게 무사히 강연이 잘 마무리가 됐습니다. 경화야, 우리는 오늘도 너무 고생했다.
아, 끝이 났습니다.
너무.
너무 시원하다.
경화 최고.
끝.
네, 저는 이렇게 강연이 끝나고 내일 있는 전국 투어 미팅 때문에 다시 매장으로 돌아가는 길입니다. 지금 시간은 아홉 시 삼십칠 분. 이제 끝났어요. 집에 갈 거예요. 이렇게 항상 나갔다가 집에 들어오면 해가 져 있어요. 해 떠 있을 때 들어온 기억이 없습니다. 이렇게 오늘 하루도 거의 마무리가 됐네요. 항상 맨날 보는 깜깜한 광경. 이렇게 저의 <laughs> 휴무 브이로그는 끝입니다.